음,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엄청나게 럭셔리한 차가 들어오자마자 너희 차인 걸 알았어. <laughs> 아유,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장을 봐야 되잖아.
그치, 그치.
카트를 챙기고 있을게요.
예, 예, 예.
계란 짱 웃기지? 아침에 먹으려고.
아, 야, 베이컨을 사야겠구나.
햄 샀어, 햄. 슬라이스 햄.
저, 야, 진짜, 야, 너네 거의 이사했어.
우리 우리 어저께.
고생했겠다, 야. 어.
아 근데 이미 거기 트레이더스가 털렸더라고. 너무 늦게 갔더니.
아, 그래?
오. 이것 봐, 자기야.
멋있, 야, 이, 이 멋있지?
어.
음, 유튜버라며, 이런 여정.
오, 소니네 소니.
저 밑에 있는 거 그것도 되는 거야? 이거 흐, 흐, 손떨방?
어, 약간. 근데 이제 조금은 보정 정도지, 막 짐벌처럼 막 그러진 않아.
어. 어. 아 맞아, 짐벌 맞아 맞아.
어.
약간 카메라가 손떨 같은 거잖아요.
어, 카메라 자체가 손떨방이 돼서. 볼까?
어, 어 봤는데 뭔지 모르겠어.
야 뜯으면 돼요. 찢어버려요.
어, 이거 포장지 되게 신기하다.
포장지가 어디서 저거? 아 그 뭐지?
느낌이 엄청 좋다.
우리 그 플라잉 타이거?
어.
아, 거기서 산 거야.
아.
와일드.
오, 우노!
이거 뭐지? 나 이거 뭔지 몰라.
어?
이것도 보드게임.
뭔지 몰라.
되게
아,
이거 게임이야, 게임.
오래된 거.
어.
나 고등학교 때 하던 거.
나도, 나도, 나도.
뭐지 이게?
너 지금 어리다고.
와.
<laughs> 이거 되게 재밌어.
되게 간단한 거 이거는.
어.
오.
근데 너 기억 안 나.
나도 기억 안 나.
<laughs>
나중에 한번 해보자 우리 이거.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 이거 해본 적이 없어. 오늘.
아니, 안 그래도 어제 저녁에 우리 쓸모없는 선물 주기 할까라고 했는데 너무 시간이 늦었네. <laughs> 내가 이렇게 메시지 보냈거든.
이 사람 바꾸네.
음, 알아. 많이 늙었어.
얼굴이 많이 변했는데?
아.
오, 신기하다.
그 라카 라카 쓸 거지?
오.
아, 마커 써야죠.
아, 신발도 따로 있어야 돼요?
부츠. 이게 부츠하고 이거 이거 바인딩이라 그러거든요.
어.
바인더.
음.
이거랑 데크 이게 사- 세트예요. 세 개가.
세트?
아.
음.
아, 진짜 그러네. 사, 사이즈가 다르구나, 길이가.
네, 네, 네.
음.
신발을 신고 하지 않아 원래?
아니야.
다르다. 더 많이 변했다.
오.
저기까지 가야 하기 때문에요.
아, 나 저번에 학교 가서
재밌게 잘 놀다 오세요.
재밌겠다.
와, 저 눈 진짜 많이 온다.
카메라 했어? 인사했어?
어.
저기 뭐 써있다.
파킹하면은 저기서 먹었어. 그래서 바로
어. 길어가지고 저게.
여보도 타고 싶으면 타요.
어.
음.
내가 잘 못하니까. 고려해볼게요.
안녕. <laughs>
양초 어딨어? 양초에.
아까 내가 어.
어, 여기 있다.
아.
너무 예뻐.
포크 네 개야 나름.
무슨 맛일까?
조금 이따가 들어오면.
누구세요? 아유, 얼른 오시게. 아유, 뭘 또 많이 사오셨어?
아니, 스무 개씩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그치, 그치.
열 개는 애매할 것 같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
생일 축하합니다.
이 어색한 현장. 아니. 생일 축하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laughs> 아, 이 케이크를 이 부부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한, 어,
내가 타이밍 좋게 이걸 사러 나갔네. 네.
그러니까.
감사한 부분이고요. <laughs>
이 숫자들을 다 충족을 하면은 그 숫자들이 합이 십오가 합이 십오가 되면은 이게 게임이 끝나는 거예요.
이 상위에 있는 숫자 십오.
네, 이게 노랑 이거는 개발 카드라고 하는데 일단은 플레이어별로 이제 각 턴이 돌았을 때 할 수 있는 행동이 네 개가 있어요. 이게 색깔 다른 거 하나씩 가져가기. 빨간색, 흰색 뭐 이렇게 하나 이제 응?
순서대로?
내 맘대로 내 맘대로 가져갈 수 있고 저를 하거나 이렇게.
내가
둘, 넷, 여섯, 둘,
에? 열세 개.
둘, 넷, 여섯, 여덟, 열. 어, 나 하나 못. 아, 열세 개 야.
아니 지금 지금 아니다.
<laughs> 역시 맞아. 빨리 먹어야 돼, 빨리 먹어.
아, 몇 번 해야지.
어, 맞아. 그리고 지금 어두워서 색깔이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어. 사람
여기 여기 좀 가린다는 이거?
아니야.
사람 삼 아니시고.
기다려봐, 세우지
아, 예, 예.
아, 파랑 삼이 삼이지.
네.
제일 적은 수.
모두가 하나씩.
네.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짠.
아, 대박.
여기 여기.
아, 감사해요.
빨간색, 빨간색, 네. 그다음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이, 십오. 진짜.
아, 왜 이를 내버려?
빨간색 십삼. 아,
했어요.
저도 있어요. 십삼. 빨간 십삼. 어, 없어, 없어, 없어. 못 누르다가 내가 대신에.
그래서 다들 준비해서 들어가는 거야?
어, 여기서 이거 매표하고, 그리고 저기서 들어가면 돼.
신기하다. 진짜 오랜만에 와본다, 스키장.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 Lose trust me, trust me.